들어가 볼까?
이게 지금 이거 먹으러 왔죠? 나 완전 나시고랭. 나는 미고랭보다 나시고랭이 더 좋더라.
여기 음식은 라임을 괜히 올려주는 게 아니야. 이 산미랑 이 달콤함이 아주 이 음식이랑 잘 어울려. 훨씬 맛있어.
맛있다?
언제나 먹어도 맛있다.
나 옛날에 실습할 때 이거 밥 많이 싸갔는데.
여기서 사가지고?
응.
<laughs>
치킨 사태가 나왔어요.
약간 고소하네.
땅콩 맛 난다고?
어, 고소하네. 땅콩이 들어가서 그렇구나.
우린 이걸 먹으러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워밍업을 해주자, 우선.
<laughs>
로티티슈가 왔어요.
와, 진짜
와, 진짜 맛있겠다. 이거 진짜 맛있다고.
딱딱해.
이거 진짜 한 번 먹으면 잊을 수 없는 맛이야. 이거 보여? 설탕 코팅? 여기에 이렇게 아이스크림 올려서. 너무 맛있다.
바삭바삭한 소리가 들려.
맛있어.
맛있겠다.
맛있겠지?
응.
<laughs>
주워주세요.
여기 꼭지로 갈수록 맛있어. 아이스크림 올려야 돼.
맛있다.
순삭했어요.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계속 뜯어 먹었어. 근데 이게 로티 티슈잖아.
응.
얇아서 티슈에서 따온 이름인가?
과연 그럴까요?
<laughs>
공부 한번 해봅시다.
아무튼 오늘도 잘 먹었답니다. 바이. 로티 티슈 만든다. 줄 세우는 거 봐. 장난 아니지?